대방광불화엄경 33. 불부사의법품. 그때 모인 대중 가운데서 여러 보살들이 이렇게 생각하였다. 부처님들의 국토는 어찌하여 헤아릴 수 없으며 부처님들의 본래 소원은 어찌하여 헤아릴 수 없으며 부처님들의 종성은 어찌하여 헤아릴 수 없으며 부처님들의 나타나심은 어찌하여 헤아릴 수 없으며 부처님들의 몸은 어찌하여 헤아릴 수 없으며 부처님들의 음성은 어찌하여 헤아릴 수 없으며 부처님들의 지혜는 어찌하여 헤아릴 수 없으며 부처님들의 자유자재하심은 어찌하여 헤아릴 수 없으며 부처님들의 걸림없음은 어찌하여 헤아릴 수 없으며 부처님들의 해탈은 어찌하여 헤아릴 수 없는가. 그때 세존께서 보살들의 생각하는 마음을 아시고 곧 신통력으로 가피하여 가지며 지혜로 거두어 잡으며 광명으로 비추며 위엄으로 가득하게 하시어 청년화장보살로 하여금 부처님의 두려움 없는 데 머물게 하며 부처님의 법계에 들어가서 부처님의 위엄과 공덕을 얻게 하며 신통이 자유자재케 하며 부처님의 걸림없고 광대하게 관찰함을 얻게 하며 모든 부처님 종성의 차례를 알게 하며 말할 수 없는 부처님 법의 방편에 머물게 하셨다. 그때의 청년화 보살은 능히 걸림없는 법계를 통달하고 장의를 여인 깊은 행에 편안히 머물고 보현의 큰 서원을 만족하고 모든 부처님의 법을 알아보고 크게 가엾이 여기는 마음으로 중생을 살펴보고 청정케 하려 하며 부지런히 수행하여 게으르지 아니하며 모든 보살들의 법을 받아 행하며 잠깐 동안에 부처의 지혜를 내어 모든 다하지 않는 지혜의 문을 알았으며 모두 짐리는 일과 변제를 다 구족하고 부처님의 신통한 힘을 받들어 연화장보살에게 말하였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한량없는 머무름이 있으니 항상 큰 자비에 머무시며 가지가지 몸에 머물러 부처의 일을 지으며 평등한 뜻에 머물러 청정한 법바퀴를 굴리며 네 가지 변제에 머물러 한량없는 법을 말씀하며 헤아릴 수 없는 모든 부처님 법에 머무시며 청정한 음성에 머물러 한량없는 국토에 두루하며 말할 수 없는 깊은 법계에 머무시며 가장 수승한 모든 신통을 나타내는 데 머무시며 장애가 없는 최고의 법을 열어 보이는 데 머무시는 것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 법이 있어 한량없고 그지없는 법계에 두루하였으니 무엇이 열인가?
모든 부처님은 그지없이 청정한 몸이 있어 여러 길에 들어가되 물들지 아니하며 모든 부처님은 그지없이 막힘이 없는 눈이 있어 온갖 법을 모두 분명하게 보며 모든 부처님은 그지없고 막힘이 없는 귀가 있어 온갖 음성을 모두 알며 모든 부처님은 그지없는 코가 있어 부처님의 자유자재한 저언덕에 이르며 모든 부처님은 넓고 긴 혀가 있어 묘한 음성을 내어 법계에 두루하며 모든 부처님이 그지없는 몸이 있어 중생들의 마음을 따라서 다 볼 수 있게 합니다. 모든 부처님은 그지없는 뜻이 있어 걸림없이 평등한 법신에 머물며 모든 부처님은 그지없고 걸림없는 해탈이 있어 다함이 없는 큰 신통의 힘을 나타내며 모든 부처님은 그지없이 청정한 세계가 있어 중생의 좋아함을 따라서 여러가지 세계를 나타내며 한량없는 가지가지 장엄을 구족하지만은 그 가운데 물들지 아니하며 모든 부처님이 그지없는 보살의 행과 원이 있어 원만한 지혜를 얻고 자유자재하게 유희하여 온갖 부처님의 법을 다 통달합니다. 불자여, 이것이 여래, 응공, 정등각의 법계에 두루 가득하는 그지없는 10가지 부처님의 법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 잠깐 잠깐 동안에 태어나는 지혜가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부처님이 잠깐 동안에 한량없는 세계에서 하늘로부터 내려옴을 나타내며 모든 부처님이 잠깐 동안에 한량없는 세계에서 보살의 태어남을 나타내며 모든 부처님이 잠깐 동안에 한량없는 세계에서 출가하여 도를 배우는 일을 나타내며 모든 부처님이 잠깐 동안에 한량없는 세계의 보리수 아래서 등정각을 이루는 일을 나타내며 모든 부처님이 잠깐 동안에 한량없는 세계에서 묘한 법바퀴를 굴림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모든 부처님께 공영함을 나타내며 모든 부처님이 잠깐 동안에 한량없는 세계에서 말할 수 없는 가지가지 몸을 나타내며 모든 부처님이 잠깐 동안에 한량없는 세계의 가지가지 장엄으로 여래에 자재하신 온갖 지혜의 장을 수없이 장엄함을 나타내며 모든 부처님이 잠깐 동안에 한량없는 세계에 한량없고 수없이 청정한 중생을 나타내며 모든 부처님이 잠깐 동안에 한량없는 세계에 있는 삼세의 부처님들이 가지가지 근성과 가지가지 정진과 가지가지 행과 지혜로 삼세에서 등정각을 이루는 일을 나타내나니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 때를 놓치지 아니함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모든 부처님이 등정각을 이루는 데 때를 놓치지 아니하며 모든 부처님이 인연 있는 일을 성숙해 하는 데 때를 놓치지 아니하며 모든 부처님이 보살에게 수기하는 데 때를 놓치지 아니하며 모든 부처님이 중생의 마음을 따라 신통한 힘을 보이는 데 때를 놓치지 아니하며 모든 부처님이 중생의 지혜를 따라 부처의 몸을 나타내는 데 때를 놓치지 아니하며 모든 부처님이 크게 버림에 머무는 데 때를 놓치지 아니하며 모든 부처님이 여러 동네에 들어가는 데 때를 놓치지 아니하며 모든 부처님이 깨끗한 신심을 거두어주는 데 때를 놓치지 아니하며 모든 부처님이 악한 중생을 조복하는 데 때를 놓치지 아니하며 모든 부처님이 헤아릴 수 없는 부처님 신통을 나타내는 데 때를 놓치지 아니하나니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 견줄 수 없고 헤아릴 수 없는 경계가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부처님이 한번 가부하고 앉아 시방의 한량없는 세계에 가득함이며 모든 부처님이 한 구절의 뜻을 말하여 온갖 부처의 법을 열어 보임이며 모든 부처님이 한 광명을 놓아 온갖 세계에 두루 비춤이며 모든 부처님이 한 몸에 여러 몸을 모두 나타냄이며 모든 부처님이 한 곳에서 온갖 세계를 능히 나타냄이며 모든 부처님이 한 지혜로 온갖 법을 결정코 알아서 걸림이 없음이며 모든 부처님이 잠깐 동안에 시방세계에 두루 나아감이며 모든 부처님이 잠깐 동안에 여래의 한량없는 위엄과 공덕을 나타냄이며 모든 부처님이 잠깐 동안에 삼세의 부처님과 중생을 반연하되 마음이 어지럽지 아니함이며 모든 부처님이 잠깐 동안에 과거, 미래, 현재의 여러 부처님과 체성이 같아서 둘이 없음이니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 지혜를 능히 내시나니 무엇이 열인가? 모든 부처님께서는 온갖 법이 나아갈 데 없음을 알지만은 회향하는 서원의 지혜를 냅니다. 모든 부처님께서는 온갖 법이 몸이 없음을 알지만은 청정한 몸의 지혜를 냅니다. 모든 부처님께서 온갖 법이 본래 둘이 없음을 알지만은 능히 깨닫는 지혜를 냅니다. 모든 부처님께서는 온갖 법이 나도 없고 중생도 없음을 알지만은 중생을 조복하는 지혜를 냅니다. 모든 부처님께서는 온갖 법이 본래 모양이 없음을 알지만은 모든 모양을 아는 지혜를 냅니다. 모든 부처님께서는 온갖 세계가 이룩하고 헐어짐이 없음을 알지만은 이룩하고 헐어짐을 아는 지혜를 냅니다. 모든 부처님께서는 온갖 법이 조작함이 없음을 알지만은 업과 과보를 아는 지혜를 냅니다. 모든 부처님께서는 온갖 법이 말할 것 없음을 알지만은 말을 아는 지혜를 냅니다. 모든 부처님께서는 온갖 법이 물들고 깨끗함이 없음을 알지만은 물들고 깨끗함을 아는 지혜를 냅니다. 모든 부처님께서는 온갖 법이 나고 없어짐이 없음을 알지만은 나고 없어짐을 아는 지혜를 내나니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 두루 들어가는 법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모든 부처님은 깨끗하고 묘한 몸이 있어 삼세에 두루 들어갑니다. 모든 부처님은 세 가지 자유자재함을 구족하여 중생을 두루 교화합니다. 모든 부처님은 다라니를 모두 구족하여 온갖 불법을 두루 받아 지닙니다. 모든 부처님은 네 가지 변제를 구족하여 온갖 청정한 법바퀴를 두루 굴립니다. 모든 부처님은 평등한 큰 자비를 구족하여 일체 중생을 항상 버리지 않습니다. 모든 부처님은 깊은 선정을 구족하여 일체 중생을 항상 두루 관찰합니다.
모든 부처님은 다른 이를 이롭게 하는 선근을 구족하여 쉴 새 없이 중생을 조복합니다. 모든 부처님은 걸림이 없는 마음을 구족하여 온갖 법계에 두루 머무릅니다. 모든 부처님은 걸림없는 신통한 힘을 구족하여 잠깐 동안의 삼세 부처님을 두루 나타냅니다. 모든 부처님은 걸림이 없는 지혜를 구족하여 잠깐 동안의 삼세 겁의 수효를 두루 건립하나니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 믿고 받기 어려운 광대한 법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부처님이 온갖 마군들을 모두 깨뜨려 멸하는 것이고, 모든 부처님이 온갖 외도들을 모두 항복받는 것이고, 모든 부처님이 온갖 중생을 모두 조복하여 즐겁게 하는 것이고, 모든 부처님이 온갖 세계에 다니면서 여러 중생을 교화하는 것이고, 모든 부처님이 깊고 깊은 법계를 지혜로 증득하는 것이고, 모든 부처님이 둘이 아닌 몸으로서 가지가지 몸을 나타내어 세계에 가득한 것이고, 모든 부처님이 청정한 음성으로 네 가지 변재를 내어 끊임없이 법을 말하거든 듣고 믿는 이가 헛되지 않은 것입니다. 모든 부처님이 한 털구멍 속에 온갖 세계의 티끌수 같은 부처님을 나타내되 끊임이 없는 것이고, 모든 부처님이 한 티끌 속에 온갖 세계의 티끌수 같은 세계를 나타내되 가지각색 매우 묘한 장엄을 갖추었고 항상 그 가운데서 묘한 법바퀴를 굴려 중생을 교화하지만은 티끌이 커지지도 않고 세계가 작아지지도 않으며 항상 증득한 지혜로 법계에 편안히 머무는 것이고, 모든 부처님이 청정한 법계를 분명히 통달하고 지혜의 광명으로 세간의 어리석음을 깨뜨리고 부처님 법을 잘 받게 하며 여래를 따라서 십력에 머물게 하나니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 큰 공덕이 있어 허물 없이 청정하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부처님은 큰 위엄과 공덕을 구족하여 허물 없이 청정함이며, 모든 부처님은 삼세 여래의 가문에 태어나서 문벌이 훌륭하여 허물 없이 청정함이며, 모든 부처님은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마음이 머무는 데가 없어 허물 없이 청정함이며, 모든 부처님은 삼세 법에 집착하지 아니하여 허물 없이 청정함이며, 모든 부처님은 가지가지 성품이 모두 한 성품이고 온 데가 없음을 알아서 허물 없이 청정함이며, 모든 부처님은 앞 세상 뒤 세상의 복덕이 다함이 없이 법계와 평등하여 허물 없이 청정함이며, 모든 부처님은 그지없는 몸이 시방세계에 두루하여 있으면서 때를 따라 일체 중생을 조복함이 허물 없이 청정함이며, 모든 부처님은 사무애를 얻어 여러 공포를 떠났으므로 여럿이 모인 가운데서 큰 사자후로 온갖 법을 분명하게 설명함이 허물 없이 청정함이며 모든 부처님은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겁의 열반에 들었으며 중생들이 이름만 듣고도 한량없는 복을 얻는 일이 지금 부처님은 공덕과 다름이 없는 것이 허물 없이 청정함이며 모든 부처님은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의 밖에 있으면서도 어떤 중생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생각하면 모두 보게 되는 것이 허물 없이 청정함이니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 끝까지 청정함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부처님의 옛날 큰 서원이 끝까지 청정하며 모든 부처님의 가지시는 범행이 끝까지 청정하며 모든 부처님의 세간 번뇌를 여인 것이 끝까지 청정하며 모든 부처님의 국토장엄이 끝까지 청정하며 모든 부처님의 육신의 상호가 끝까지 청정하며 모든 부처님의 온갖 지혜의 지혜가 막힘이 없어 끝까지 청정하며 모든 부처님의 해탈이 자유자재하고 할 일을 이미 마치고 저 언덕에 이른 것이 끝까지 청정하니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온갖 세계와 온갖 시간에 10가지 부처의 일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하나는 만일 중생이 전심으로 생각하면 그 앞에 나타남이요. 둘은 중생의 마음이 순조롭지 못하면 그에게 법을 말하며, 셋은 중생이 깨끗한 믿음을 내면 한량없는 선근을 얻게 하며, 넷은 중생이 법의 지위에 들어가면 모두 현재에 증명하여 알지 못함이 없으며, 다섯은 중생을 교화하는데 고달픔이 없으며, 여섯은 여러 세계로 다녀도 가고 오는데 장애가 없으며, 일곱은 큰 자비로 일체 중생을 버리지 않으며, 여덟은 변화하는 몸을 나타내어 끊어지지 않으며, 아홉은 신통이 자제하여 쉬지 않으며, 열은 법계에 편안히 머물러 두루 관찰함이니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 바다처럼 다하지 않는 지혜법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부처님의 그지없는 법신이 바다처럼 다하지 않는 지혜법이요. 모든 부처님의 한량없는 부처님 일이 바다처럼 다하지 않는 지혜법이요. 모든 부처님의 부처 눈경계가 바다처럼 다하지 않는 지혜법이요. 모든 부처님의 한량없고 수없고 생각할 수 없는 선근이 바다처럼 다하지 않는 지혜법이요. 모든 부처님의 감로같이 묘한 법을 널리 내림이 바다처럼 다하지 않는 지혜법이요. 모든 부처님의 부처 공덕을 찬탄함이 바다처럼 다하지 않는 지혜법이요. 모든 부처님의 지난 세상에 닦은 가지가지 원과 행이 바다처럼 다하지 않는 지혜법이요. 모든 부처님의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부처 일을 하는 것이 바다처럼 다하지 않는 지혜법이요. 모든 부처님의 일체 중생의 마음을 아는 것이 바다처럼 다하지 않는 지혜법이요. 모든 부처님의 복과 지혜로 장엄한 것을 그보다 지나가리 없음이 바다처럼 다하지 않는 지혜법이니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 항상한 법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부처님이 온갖 바라밀을 항상 행하고 모든 부처님이 온갖 법에 항상 의혹을 여의고 모든 부처님이 크게 가엾이 여김을 항상 갖추고 모든 부처님이 십력을 항상 지니고 모든 부처님이 법바퀴를 항상 굴리고 모든 부처님이 중생을 위하여 바른 깨달음을 항상 이루고 모든 부처님이 둘이 아닌 법을 항상 생각하고 모든 부처님이 중생을 교화하고는 항상 남음이 없는 열반에 드시니 부처님의 경계가 그지없는 연고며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로 한량없는 부처님의 법문을 연설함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중생세계의 문을 연설하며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중생의 행위 문을 연설하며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중생의 업과 과보의 문을 연설하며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이 중생을 교화하는 문을 연설하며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중생을 깨끗하게 하는 문을 연설하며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보살의 행위 문을 연설하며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보살의 서원 문을 연설하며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온갖 세계가 이루어지고 헐어지는 겁의 문을 연설하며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보살이 깊은 마음으로 부처 세계를 청정케 하는 문을 연설하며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온갖 세계 3세 부처님들이 저 여러 겁동안의 차례로 나타나는 문을 연설하며 모든 부처님이 온갖 부처님 지혜의 문을 연설하나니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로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짓는 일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부처님이 육신을 나타내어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지으며 모든 부처님이 묘한 음성을 내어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지으며 모든 부처님이 지대, 수대, 화대, 풍대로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지으며 모든 부처님이 자재한 신통력으로 온갖 반연의 경계를 나타내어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지으며 모든 부처님이 부처 세계를 깨끗이 장엄하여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지으며 모든 부처님이 적막하게 말이 없이 중생을 위하여 불사를 짓나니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 가장 훌륭한 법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부처님의 큰 서원이 견고하여 깨뜨릴 수 없으며 말한 대로 실행하여 두 말이 없으며 모든 부처님이 온갖 공덕을 원만케 하기 위하여는 세월이 끝나도록 보살의 행을 닦아 게으르지 않으며 모든 부처님이 한 중생을 조복하기 위하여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로 다니면서 이렇게 일체 중생을 위하고 끊어짐이 없으며 모든 부처님이 믿는 중생과 헐뜯는 중생에게 큰 자비로 평등하게 보고 다름이 없으며 모든 부처님이 처음 마음을 낼 때부터 부처를 이룰 때까지 보리심을 퇴타하지 않으며 모든 부처님이 한량없는 착한 공덕을 쌓아서 온갖 지혜의 성품에 회향하면서 여러 세간에 물들지 않으며 모든 부처님이 여러 부처님 계신 데서 삼업을 닦으면서 부처님의 행만 행하고 이승의 행은 행하지 않으며 온갖 지혜의 성품에 회향하여 위없는 정등보리를 이루며 모든 부처님이 큰 광명을 놓는데 그 광명이 평등하게 모든 곳과 모든 부처님 법에 비추어 보살들로 하여금 마음이 청정하여 온갖 지혜를 만족해 하며 모든 부처님이 세상의 즐거움을 버리고 탐하거나 물들지 아니하며 세간 사람들이 괴로움을 여의고 낙을 얻게 하되 희롱거리 말이 없으며 모든 부처님께서 중생들이 여러 가지 고통받는 것을 딱하게 여겨 부처의 종성을 수호하며 부처님의 경계를 행하여 죽사리를 떠나서 십력에 이르게 하나니 이것이 열입니다. 불자여, 부처님 세존께서는 10가지 장애 없이 머무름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부처님이 온갖 세계에 가서 장애 없이 머무름이며 모든 부처님이 온갖 세계에 있어 장애 없이 머무름이며 모든 부처님이 온갖 세계에서 가고 서고 앉고 누우면서 장애 없이 머무름이며 모든 부처님이 온갖 세계에서 바른 법을 연설하면서 장애 없이 머무름이며 모든 부처님이 온갖 세계에서 도솔천 궁전에 있으면서 장애 없이 머무름입니다.